자, 29번 할게. 29번. 자, 29번 일단 어우 복잡하네. 일단 잠깐만. 29번은 오른쪽 거 먼저 적어봐. 요거. 요거 먼저 적어. 요거. 요거 서술형 요거 있죠. 밑에 요거. 요거 먼저 적어. 내가 알죠? used to 동사원형. Be used to 동사원형. used to ing 익숙하다. 다 알죠? 모르면 반드시 암기하세요. 요거 세 개 다 적었죠? 그 다음 위에 요거만 적어봐. 세이의 법칙, 소득과 지출이 같다. 경기 침체, 실업이 존재하지 않고 저축을 하면 소비가 위축되어서 회사가 생산이 적어지며 노동자 해고가 많아진다. 요거 적었지? 자, 이제 해볼게. 자, The economic theory of Say's law holds that everything that is made will get sold. 경제 이론이죠. 세이라는 사람의 법칙, 세이의 법칙, 세이의 법칙, 세이의 법칙이라는 동격이죠. 세이 법칙이라는 경제 이론은 주장합니다. 만들어진 모든 거죠. 만들어진 모든 것은 get sold, 팔릴 것이다. 만들어진 모든 제품이 팔린다고. 생산자 입장에서 좋겠네, 그지? 자, 경제학적인 economical 쓰면 안 된다. Economical은 절약의 느낌이다. 이거는 그냥 경제학에 있어서의 경제학입니다. 요거 쓰면 안 돼요. 여기에서는 이거 쓰면 안 된다 이 얘기야. 그 다음 돈이죠. 어떤 것으로부터의 돈입니다. 생산된 어떤 것으로부터의 돈이. 생산된 어떤 것으로부터의 돈이 무슨 말입니까? 생산자 입장에서 물건 만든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생산된 물건 있죠. 그 물건에서 벌어들인 돈입니다. 생산자의 돈이야. 생산자의 돈이 사용되죠. 사용되겠죠. 뭘 사기 위하여. Be used to 부정사 하기 위해 사용되겠죠. 뭘 사기 위해서. 그 밖에 어떤 것을 사기 위해 사용된다. 같은 말이죠. 다음 There can never be a situation. 상황이 있을 수 없다. 이 which 이하의 상황이 있을 수 없다. 자, 관계 대명사가 나왔잖아. 관계 대명사가 나온 문제가 뭐니? 지금 간단하잖아. 관계 대명사 문제가 나왔다는 것은 관계 대명사 자리에 관계 부사가 나오지 않겠냐. 상황이니까 which 또는 where이죠.
where 관계부사죠. 관계대명사. 또는 관계부사나 전치사 플러스 which가 나올 수 있겠죠. 뒤에 문장만 보면 되잖아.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 뭐하니? 불완전하잖아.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뭐다? 불완전하다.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든지 뭐 동사든지 무조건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겠죠. 주어가 없다든가 목적 없다든가. 관계부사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죠. 근데 보니까 주어, 동사, 접속사, that절 문장 완전하죠. 몇 초입니까? 한 30초 만에 끝이 나야 됩니다. 30초 만에 끝이 나야 된다고. 선생님 항상 하는 얘기 아닙니까? 문법을 가지고 너무 문법을 공부를 안 합니다. 학교에서도 문법을 너무 무시하고 해서 학생들이 문법 실력이 완전히 개판입니다. 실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모의고사 90 가까이 되거나 90 넘는 학생이 있죠. 문법 실력 테스트 보잖아. 중학교 때는 공부를 좀 했는데 고등학교 공부를 안 해가지고 실력이 많이 다운돼 있습니다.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자, 다음. 자, 그러니까 뭡니까? 회사가 뭘 발견하니? that 이하라고 회사가 발견하는 상황은 없다고. 어떤 상황이니? 회사가 그것의 물건을 팔 수 없다 라고 발견하는 상황. 회사가 자, 그래서 뭐 해야만 하니? 해고하다, 직원들을. 그래서 공장을 폐쇄해야 된다. 해야 한다 라고 회사가 발견하는 그런 상황은 없지, 당연히. 이해되죠? 아니, 자기가 판 만큼 모든 돈을 다 소비를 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 이유가 없죠. 굉장히 뭡니까? 세이 이론은 수요 공급의 법칙이 완벽하죠. 자, 그러므로 recession, 경기 침체, 불황, 그리고 실업이 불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되죠? 상상해봐라. 뭡니까? 그림을 그리다. 마음속에 그림을 그리다 상상해봐라. 맞니? 비유죠. 그럼 이미 비유가 예시죠. 비유 예시입니다. 나오면 위에 주제문 이미 나왔습니다. 알겠죠? 자, 상상해봐라. 높이, 어떤 높이야? 소비의 높이, 뭐처럼, 뭐와 같이 물의 높이죠. 결국 뭡니까? 이 아까 좀 전에 했던 소비의 수준, 소비의 수준이랑 물의 높이죠. 욕조의 물의 높이를 한번 비유하겠다. 그 얘기 아닙니까? 비유하겠다 이 말이야 지금. 한번 상상해 보세요. 소비의 수준을 뭐와 같이 욕조에 있는 물의 높이와 비유 뭐야? 어? 상상해 봐라 이 말이야. 세이의 이론은 apply 적용된다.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어떤 이유 때문에? 주어 동사니까 접속사 아닙니까? 접속사 because 뒤에 주어 동사. 이게 중학교 2학년 문제 아닙니까? 중학교 2학년 문제인데 이거를 고등학교 문제 왜 내니 이거를? 어?
자, 사람들이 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수입이죠. 모든 수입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물건을 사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든 수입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세이 이론이 적용된다. 오케이. 계속 같은 말이야. 계속 같은 말입니다. 여기서 확 꺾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 spend 쓰지 않아요. 그들의 모든 돈을 쓰는 건 아니에요. 부분 부정이죠. 부분 부정. 자, if와 not이 들어가면 unless와 같죠? If와 not이 합쳐지면 unless와 같은 거 알죠, 여러분들 요거? 그러니까 부분 부정이니까 적절하게 해석해 보세요. 모든 사람들이 모든 그들의 돈을 쓰는 건 아니잖아. 쓰는 게 아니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 말이야. 절약하는 거야. 사람들이 그것을 그 돈의 일부를 대신에 절약하면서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 이 말이야. 돈을 절약하면 어떻게 됩니까? 물건을 적게 산다는 뜻이죠. 물건을 적게 사면 사람들이 공장이 물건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회사의 직원도 그런 내용이 나오겠죠. Saving 뭡니까? 저축한 돈은 소비, 경제로부터의 소비의 누수에 속한단 말이야. 물이 빠진단 말이야. 욕조에 물이 빠지듯이 물이 빠지는 거다 이 말이야. 뭔가 부정적인 느낌이죠? 제대로 돌아가는 느낌 아니죠? 당신은 아마도 상상한다. 뭐, 자, imagine이라는 동사. Imagine이라는 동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죠. 그럼 해석 어떻게 합니까? 물의 높이가 떨어지는 걸 상상한다 하면 아마도. 그래서 더 적은 경제 소비가 있겠죠. 그것이 결국 뭐를 의미합니까? 역시 mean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잖아. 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는 뜻이니까 의미상 주어. 회사가 적게 생산한 걸 의미하고 직원들 중 일부를 해고한다는 걸 의미한다. 이 말이야. 그렇죠? 세이 이론이 완벽한 이론이잖아. 판 모든 돈을 소비자가 다 구입하는 시스템이죠. 그때는 잘 돌아간단 말이야. 그런데 사람들이 저축을 해버리면 소비가 적어지겠죠. 소비가 적어지니까 생산자, 공급량이 줄어들 것이고 공급량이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회사 입장에서 노동자를 해고하겠죠. 공장을 폐쇄하겠죠. 이런 악영향이 나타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지나갑니다. 그 다음 30번.
Hunting can explain how humans developed reciprocal altruism and social exchange. 이게 주제문입니다. 인간은 설명할 수 있죠. 인간이 의문사, 주어 동사 맞니? 세모, 왜 세모 쳤니? 왜 세모 쳤니? 명사지. 명사 몇 개니? 몇 개? 9개. 외워라. 몇 개? 9개. 형용사 몇 개? 11개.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수학의 구구단. 뭐라고? 수학의 구구단. 맞잖아. 여러분들 수학의 구구단 다 외우잖아. 쌤도 외우고 있는데. 이 영어의 구구단이야. 누가 만들었니? 어? 누가 만들었니? 그 입으로 얘기해야 되겠니? 내 입으로. 암기해라. 사냥은 설명할 수 있단 말이야. 인간이 어떻게 발전시켜 왔는지를. 상호 이타주의. 이타주의 알죠? 상대방을 위해서 헌신하고 도와주고 사회적 교류. 그러니까 상호 이타주의와 사회적인 교류를 인간이 어떻게 발전시켜 왔느냐를 설명해 줄 수 있단 말이야, 사냥이. 그럼 사냥이 굉장히 뭔가 좀 사회적인 느낌? 인간은 독특한 것처럼 보입니다. 유일한 것처럼 보이죠. 영장류, primate, 영장류 사이에서는 독특한 것처럼 보인다. 유일한 것처럼 보이잖아. In ing 뭐 하는 데 있어서, in ing 뭐 할 때, 뭐 하는 데 있어서, 뭘 보여주는 데 있어서, 뭔가 폭넓은 어떤 상호 관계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 Can last 수년, 수십 년, 평생 동안 지속할 수 있는 관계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 그렇잖아. 동물은 뭐 자기 가족도 뭐 간혹 잡아먹는 경우도 있잖아. 아니, 뭐 인간도 뭐 하기야 뭐 패류나가 워낙 많으니까 요즘은, 그죠? 사이코들이 많으니까 뭐 그렇긴 한데, 일반적으로 인간이 말이야, 평생 동안 말이야, 평생 동안 상호 관계, 확장적인 상호 관계를 보여주는데 영장류 가운데서는 거의 유일하다, 독특하다, 뛰어나다, 그런 맥락이다. 그 다음, Meat from a large game animal comes in quantities that exceed what a single hunter and his immediate family could possibly consume. 자, 뭐로부터의 먹이가 나오니? 고기죠, 고기. 큰 사냥감이죠. 아주 큰 사냥감이야. 뭐, 큰 사냥감, 큰 동물 사냥감으로부터의 고기가 있겠죠. 이 고기가 어떤 양으로 옵니까? 초과하겠죠. 복수입니다. 뭐를 초과하니? 한 사냥꾼 그리고 그의 직계 가족이 아마도 섭취, 소비하게 될. 자, what은 뭡니까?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이게 주어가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주어죠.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 아닙니까? 그죠? 동사. consume의 목적 없죠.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 맞아요. 그러니까 뭐 아주 큰 멧돼지, 아주 큰 멧돼지를 한 사냥꾼이 잡았어. 근데 그 사냥꾼이랑 직계 가족 4명입니다. 합쳐서 4명이 소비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초과하는, 동사죠. 초과하는 양이겠죠. 당연히. 멧돼지 한 마리 다 먹을 수는 없잖아.
추가적으로 덧붙여 게다가 사냥의 성공이라는 것이 매우 가변적이죠. variable. 그렇잖아. 사냥한다는 수렵 채집인이죠. 사냥하다가 뭐 가족이 죽을 수도 있고 오늘 사냥하면 내일 사냥을 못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가변적이단 말이야. 사냥의 성공이 가변적이다 이 말이야. 사냥꾼 있죠. Who is successful one week. 한 주에 성공한 successive 안 되는 거 알죠? 연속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성공적인 이건 연속적인 또는 계승하는 그러니까 안 된다. 한 주에 성공적인 헌터가 그 다음 주는 실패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상황이 위에 있는 상황이죠. 순서 삽입. 이러한 상황이 encourage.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사냥의 가변성이죠. 사냥의 성공의 가변성. 이해되죠? 그리고 혼자서 잡아서 여러 명이 같이 먹는데 잉여 생산물이 남겠죠. 잉여 멧돼지가 남겠죠. 그럼 아까 메뉴에 뭐 나옵니까, 여러분들? 인간이 혼자 살 수 없다. 이타주의 이런 말 나왔죠. 그럼 어떤 맥락이 나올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위에 이타주의 내용에 상호 이타주의적인 내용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까지 나오면 어떤 내용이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자기가 먹고 난 다음에 남은 거 있죠. 그 남은 걸 내일 내가 사냥을 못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공유할 수 있다. 그런 맥락 나올 거 아니냐. 맞지? 아닌가? 자, 이러한 상황이 뭐를 encourage, 부추기 격려합니까? 음식의 공유죠. 사냥으로부터의 음식 공유를 encourage, 뭐야, 부추기고 격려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오늘 사냥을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얻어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멧돼지를 잡았을 때 내 거 먹고 난 다음에 남은 걸 뭡니까? 옆집에 주는 거야. 그럼 옆집에서 잘 먹겠지. 그럼 내가 사냥 못하는 날 옆집에서 사냥하고 난 다음에 옆집에서 우리한테 뭔가를 주겠지. 그게 상호 인간이 다른 영장류에 비해서 발달시켜온 공유 경제 개념이 아닌가. 그 다음, the cost to a hunter of the giving away meat he cannot eat immediately. 해봐. 즉시 그가 먹을 수 없는 고기를 give away, 나눠주는 거야. 나눠주는 헌터에 대한 희생이 많지 않겠지. 맞잖아. 그가 즉시 먹을 수 없는 고기 있죠. 즉시 먹을 수 없잖아. 그게 계속 부패되니까 냉장고가 있는 시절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자기가 먹는 게 한계가 있잖아. 사람 배도 한계가 있고. 그럼 남은 걸 그냥 옆에 주면 된다는 거지. 즉시 그가 먹을 수 없는 고기를 나누어 주는 사냥꾼의 희생이나 비용이 are, 복수죠. are, 낮다 이 말이야. 왜냐하면 그가 소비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음식을, 힌트가 나오네, 그제? 그 자신 스스로. 그리고 이 남은 고기가 부패하기 때문에 부패할 거야. 부패하다, 썩다. 그다음 benefit이 하지만 잡아당기죠. 하지만 뭐가 많습니까? benefit, 이점들이 많겠죠. 이점들이 크다 이 말이야. 뭐 할 때? 어떤 사람이야? 그 음식을 받다, 받은 사람이죠. 그 음식을 받은 사람들이 후한 호의, 관대한 호의를 베풀겠죠. 자기가 받았으니까 베푼단 말이야, 은혜를 나중에. 그가 혼자 힘으로 음식을 구하는데 실패했을 때 나중에, 그죠? 자, 이제 그가 이제 실패했을 때 이제 그 사람들이 그 음식을 받은 사람이 나중에 큰 호의를 베푼다 이런 뜻입니다. 자, 본질적으로 사냥꾼들은 뭐를 저장하니? 여분의 고기를 저장할 수 있겠죠. 어디에? 그들의 friends, 친구들이죠. 그 다음 어디입니까? 그들의 친구들의 뭘까? 그들의 이웃과 친구들의 body, 몸에 고기를 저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공유한다는 뜻이야. 내 배만 채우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배까지 채워준다 이 말이야. 이해되죠? 자, 지나갑니다. 31번. Sometimes it is. 강조용법이다. 강조용법. 그러니까 밑줄이 이게 주어죠. 이거 주어로 보면 된다. 이제 선생님이. 주어가 뭡니까? 동사한다. 해볼게요. 주어는 준단 말이야. 기업이죠. 기업에게 뭘 줍니까? 경쟁 우위. 경쟁 우위가 무슨 말이야? 경쟁에서 낫다란 뜻이죠. 밑줄이 기업에게 경쟁 우위를 준단 말이야. 그럼 포인트는 뭡니까? 회사가 다른 기업보다 다른 기업에 비해서 경쟁력이 뛰어나게 만드는 게 뭐냐 이거지. 그게 뭐냐고. 뭐가 경쟁을 주냐 이 말이죠. 경쟁 우위를 주느냐 이 얘기입니다. 자, 이 문제는 순서 문제가 괜찮기 때문에 잘 끊어놔줘 선생님. 잘 보세요. 최근까지 자전거들은 뭐 해야만 했니? had 많은 기어를 가져야만 했다. 이 정도의 기어입니다. 그들이 여겨지도록. 자, 그 의미상의 주어죠. 그들이 여겨지도록 최신 최고급으로. 이거 뭐 이 them은 뭘까요? 자전거겠죠. 그 자전거. 그 자전거가 복수니까 의미상의 주어 목적격으로 받아야 되겠죠. 그들이 여겨지. 어떻게 쓰면 틀리니? To consider. 당연히 안 되죠. 의미관계 어떻게 됩니까? 항상 to 부정사 맞죠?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 뭐라고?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걸 뭐라니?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뭐라니? 뭐라니? 준동사라잖아, 그지? 준동사가 나오면 준동사의 모양이 각각의 네 가지가 있잖아, 그죠? to 부정사도 네 가지, 동명사도 네 가지가 있잖아. 반드시 의미상의 주어와의 관계를 따져줘야 됩니다. 능동수동 관계를 따질 때 의미상의 주어와의 관계를 보는 거야. 좀 구체적인 거 수업 시간에 하고. 하여튼 요 자전거 입장에서는 지가 고려하는 게 아니잖아. 능동 관계가 아니잖아, 그지? 자전거는 고려된단 말이야. 여겨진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to be pp가 맞고 to consider 나오면 틀립니다.
그 자전거가 여겨지겠죠. 최신으로. 하지만 영어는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원탑 단어가 뭐라 했습니까? 제일 중요한 단어 but, however, yet. 하지만 고정된 기어 자전거죠. 최소한의 특징을 갖춘 고정된 기어 자전거는 뭐하게 되었다? 더 인기 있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자전거 같은 자전거죠. 이 자전거라고 봅시다. 이 자전거를 사는 사람들이죠. Are happy, 행복합니다. 뭐에 대해서 행복합니까? 더 많은 돈을 지불한데 돈을 더 많이 지불한데 행복하답니다. 뭐지? 훨씬 더 많은, 더 적은 것에 대해서. 이게 비교급이죠? 비교급. little의 비교급이죠? 맞니? 훨씬 더 적은 것에 대해서 더 많은 돈을 지불하게 되어 기쁘대. 자, 내용상 봤을 때 이런 거야. 기아가 15에서 20단 있으면 복잡하잖아. 반대의 개념, 고정된 기아 같은 경우는 이 기아가 이 정도로 많지 않다는 맥락이고 이 기아가 많은 것이 최신이긴 하지만 결국 무슨 말일까? 아주 적은 특징을, 아주 뭐야, 사소한 특징을 가진 이 자전거가 인기는 더 있대. 이게 최신이긴 하지만 인기는 고정기아가 훨씬 더 낫다. 고정기아를 갖춘 자전거가 훨씬 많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 고정기어 자전거를 사는 사람들이 행복한다면 돈은 더 많이 준답니다. 하지만 훨씬 더 많은 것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돈을 지불하기 때문에 행복해한다. 훨씬 더 적다란 말이 맞겠죠. 뭐니? 아니, 기어가 15, 20단인데 고정기어는 뭐 얼마 되겠니? 이거보다 훨씬 적겠지. 두 개나 세 개, 네 개 정도 되겠지. 그죠? 그러니까 훨씬 적은 기어를 가진 것에 대해 돈은 더 많이 지불하지만 행복하다. 이런 맥락이 나오는 겁니다. 되지? 그 다음 the overall 뭐야, profitability, profit, 수익이죠. Of these bikes is much higher than the more complex one because they do a single thing really well without the cost of added complexity. 자, 보세요. 전체적인 수익성이죠. 이 자전거의 전체적인 수익성은 훨씬 더 높다는 거야. 무엇보다? 더 복잡한 자전거보다. 기아가 많은 자전거보다 훨씬 높다는 거야. 누구야? 생산성 입장에서. 그러니까 물건 파는 사람 입장에서. 왜냐하면 그들이 do a single thing, 단 하나의 것을 잘합니다. 뭐 없이도? 비용이죠. 추가되는 복잡성 없이 단 하나로 a single thing, 단 하나를 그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복잡한 자전거보다는 수익성이 훨씬 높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기아를 많이 넣으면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이런 뜻이에요.
회사들은 반드시 주의해야 됩니다. 어디에? 전쟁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주의해야 됩니다. 뭐에 관하여, 뭐에 대하여, 뭐를 덧붙이니 더 많은 특징들이죠. 누구와? 경쟁업체들과의 더 많은 특징들을 덧붙이는 것에 관하여 전쟁에 들어가는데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As. 이것이 뭐하고 뭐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이것이 어떤 이유니? 뭐를 증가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를 줄이고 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 비용을 증가시키죠. 맞죠? 그리고 거의 확실히 뭐를 줄이니? 수익성을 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가격에 대한 경쟁에 대한 압박 때문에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차피 이 사람들이 지금 고정형 기아를 만들어야 될지 기아가 많은 걸 만들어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지. 왜? 아무래도 더 많은 어떤 feature를 만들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 수익이 떨어지겠지. 이해되지? 그런 맥락에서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답은 1번이다. 더 단순한 제품.